안녕하세요, 한쌤입니다. 요즘 제가 머리를 되게 잘한다는 얘기를 <laughs> 막 많이 들어서 뭐 물건 사러 가면 어머 머리를 어쩜 이렇게 잘하세요? 막 이러시길래 겟레디를 한번 찍어야겠다. 엄청 금손은 아닌데 그래도 똥손은 아닌 편이라 조금 쉽게 제가 머리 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젖은 날것의 머리고요. 얘를 말릴 건데 저는 엄청 강한 드라이기를 좋아해서 짠! 엄청 셉니다. 이거랑 드라이어계의 비엠더블유라고 불리는 제이엠더블유라는 게 있는데 두 개를 쓰는데 제가 여기는 이걸 갖고 왔어요. 내가 머리가 숱이 없거나 볼륨이 좀 없다 싶으면 그냥 말리지 마시고 뒤집어서 <laughs> 말리시는 게 좋아요. 머리 말리기 전에 빗질을 해주는 편인데 저는 파마 머리긴 하거든요. 머리가 이렇게 쭉쭉 풀리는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영 안 좋지만 많이 빠지잖아요, 마지막에. 저는 미리 빗질을 하고 요즘같이 정전기가 심한 날 세럼을 발라줍니다. 많이 안 바르고 그냥 한 번, 두 번 정도만. 제 정전기가 엄청 많이 나오는 정전기 괴물이어가지고요. 너무 많이 바르면 또 떡지니까 이 아래쪽 위주로 살짝 발라줍니다. 조금 살짝 떠있죠? 원래는 이렇게 푹 죽어있는데 저도 머리가 잘 안 뜨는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띄우면 이제부터 가르마를 좀 잡아줄게요. 보통 그냥 직모이신 분들은 막 말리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파마 머리는 이렇게 뒤로 돌려서 말려요. 너무 조금 잡으면 걔네가 그런 어떤 반, <laughs> 반지름 너무 작게 잡으면 그냥 이렇게 말리거든요. 그냥 크게 잡아서 이렇게 돌리면서 말리셔도 괜찮아요. 참고로 제가 머리숱이 많았을 때는 네 가닥으로 나눠서 했었는데요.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네요. 고데기 하려면 사실 바싹 말라야 돼서 안 그러면 머리가 칙하고 타요. 좀 더 말리고 고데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한 상태에서 머리를 조금씩 띄워주도록 할 거예요. 그 전에 사실 여자분들은 메이크업과 헤어를 거의 동시에 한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중간에 립밤을 발라줍니다. 요거는 제가 진짜 매일 써온 챕스틱이고요. 요거는 샤넬 립밤인데 약간 컬러가 들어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쓰는 건 요겁니다. 립밤을 저는 여름에도 발라요. 진짜 삼백육십오 일 달고 사는 편이라서 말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잘 트더라고요. 요거는 약간 컬러 립밤이어가지고 발라놓으면 조금 사람 같아요. <laughs> 좀 있으면 색깔이 올라와요. 신기하게. 본격적으로 머리를 좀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세 번 정도 잡아주거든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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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세요. 요렇게 확.
얘로 잡고 확 올리면 이렇게 머리가 빈 곳이 드러났는데 <laughs> 얘를 이렇게 접어주시면 머리가 살짝 접히거든요. 많이 접으면 얘가 바깥으로 나중에 튀어나와요. 조금만 접어서 내려봐요. 요게 접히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내리면 머리가 좀 뜹니다. 굳이 수치로 말씀드리면 한 요만큼 이 센티미터? 자, 하다가 만약에 너무 많이 접혔다 그러면 얘를 잡아서 한번 풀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쭉 푸는 거 있죠? 그렇게 풀어주셔도 됩니다. 가르마 부분도 살짝 올려주는데요. 가르마 부분은 이제 보이는 곳이니까 좀 뜬 거 보이시죠? 이쪽에 비해 이쪽이 조금 더 떠요. 살짝. 이쪽은 이제 됐고 이쪽도 마저 해보도록 할게요. 똑같은 방법으로. 자, 머리를 다 띄웠습니다. 이제 드라이기 안녕. 잘 썼어. 오늘도 고마워. 고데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짠! 요즘 다이슨 많이 쓰시는데 아, 저는 그냥 저렴이 씁니다. 비달사순이에요. 비달사순 뽕고데기. 저는 머릿결을 신경 쓰지 않고 이백으로 그냥 때려 박습니다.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저는 바쁘니까. 사실 얘를 켜놓고 이제 막 메이크업을 하겠죠. 메이크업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머리 손질을 합니다. 짠! 메이크업을 진짜로 하고 왔습니다. <laughs> 이제 머리를 마저 해볼게요. 얘를 어, 두 가지 방법으로 잡으셔야 돼요. 대칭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둘 다 바깥쪽으로 도는 웨이브를 할 건데, 제가 지금 잡고 있는 왼쪽 머리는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눌러줄 거예요. 꼭 엄지로 누를 필요 없잖아요. 엄지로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요 봉이 안쪽으로, 머리 안쪽으로 들어가게 잡아줄 겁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서 한번 잡아주시고, 오래 안 하셔도 돼요. 금방 푸셔도 돼요. 이제 파마 아니신 분들은 조금 더 오래 잡고 계셔야 되고, 저는 자연스러운 컬을 좋아하다 보니 이렇게 바로 빼줍니다. 짜란! 보통 사분의 일 정도 가닥씩 잡아주시면 됩니다. 머리숱 많으신 분들은 한 다섯 개 정도로 나눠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손가락으로 집게를 잡는 것만 잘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머리 쪽 부분들은 한 번 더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잘 보이는 부분이다 보니까 구렛나루 쪽은 조심조심 하셔서 한 번 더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지금 가르는 건 아래쪽에서 갈랐잖아요. 위에서 저는 한 번 더 잡아서 이렇게 잡아주는 편이에요. 그러면 얘는 또 새로운 조합이거든요. 얘를 한 번 더 위에서 잡아주시면 조금 더 풍성하게 웨이브를 넣으실 수 있어요. 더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닥가닥 잡아서 한 번 더 이렇게 잡아주셔도 돼요.
그리고 앞머리의 경우에는 이렇게 앞머리만 잡아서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손으로 살짝 만져주시면 됩니다. 짠! 벌써 어느 정도 가닥이 잡혔죠? 왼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왼쪽은 이제 엄지로 잡아주시는 거죠? 왜 엄지로 잡냐면 왼손잡이가 아니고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이게 힘드니까 오른손으로 잡고 엄지로 잡고 얘를 뒤쪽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아까랑 다르죠? 아까는 봉이 들어갔잖아요. 이번에는 요 입 쪽이 들어간 상태로 뒤로 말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똑같이 뒤로 말아지는 머리가 돼요. 중간에 한번 방금 보셨죠? 이렇게 빼주시고요. 물고 중간에서 한번 이렇게 익혀주시고 여기서 얘 그냥 살짝 빼면 다음 거 돌려라 하거든요. 다음 거 돌리고 이렇게 기다렸다가 빼시면 됩니다. 보통 주르륵 말아서 우르륵 빼시는데 그러면 바깥쪽은 또 잘 안 되잖아요. 살짝 빼면서 다시 돌려주시면 돼요. 앞머리도 마찬가지예요. 엄지로 잡아서 저는 모든 방향을 다 바깥쪽으로 말고 있으니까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이제는 이 고데기는 다 말았잖아요. 사실 이 상태로 나가셔도 되는데 저는 또 살짝 요걸 띄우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미니 고데기가 있거든요. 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요게 바로 그 미니 고데기예요. 앞머리 고데기인데 얘도 비달사순이네요. 앞머리 고데기였는데 저는 그냥 얘 띄우는 데 써요. 이제 중간중간 요렇게 열어서 딱 잡아서 살짝 꺾어주시면요, 얘가 떠요. 여기 접힌 거 보이시죠? 자기들이 뜨면서 윗머리들을 올려주거든요. 딱 이렇게 꺾어주시면 돼요. 이쪽보다 더 많이 떴죠? 요 위쪽도 한번 해줄게요. 사실 매일매일 이렇게 하기는 힘들 수 있는데 저는 촬영하다 보니까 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하다 보면 또 금방 돼요. 이제 가르마 쪽도 할 건데 가르마 쪽은 너무 접히지 않게 살짝만 띄워줍니다. 앞머리 같은 경우는요, 우리 이거 모양 낼 수 있어요. 이렇게 동글게 말면 여기 이렇게 뜨는 거 있죠? 이렇게 살짝 띄우는 거, 이것도 가능합니다. 오케이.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가 떠 있는 거에 비해 여기가 살짝 죽어 있잖아요. 얘도 똑같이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끝났습니다. 요렇게 오늘의 헤어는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옷을 갈아입고 오늘의 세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늘은 초록색 옷을 입어보았어요. 오늘은 강의가 없는 날이니까 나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가족들하고 식사도 하고 그래야겠습니다. 딱히 하는 아이템은 없고 귀걸이만 해주면 끝나요. 옷도 예쁘죠? 얼마 전에 자라에서 득템을 했습니다. 끝! 어떠셨어요? 제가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드린 부분이 우리 어, 똥손이신 <laughs> 구독자님들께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날에는 한 번씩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한 날 처음으로 시도해보지 마시고 전날 한번 연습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치 강의를 끝내는 기분인데요. 어, 저는 그냥 딱 요만큼이거든요. 요렇게 하고 다니는 걸 좋아해서 어, 여러분들도 예쁘게 예쁘게 잘 하고 다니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브이로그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오늘도 행복하세요.